앞에 사람, 앞에 사람.
이제? 네, 싸워 싸워 싸워.
앞에 닦아야 돼, 이거.
이거. 나이스.
쳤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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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쳤어.
바로 앞에, 바로 앞에. Ping, ping, ping. Nice.
가가가가, 다 죽였어 다 죽였어.
Nice, nice.
자, 권빌
야, 권빌팀이 오히려 북쪽에서 밀고 들어오고 있습니다.
차량으로 와, 바로 쳤어요 권빌.
야, 이게 몇 명을 차량으로 보내버리나요?
자, 따람지 혼자 남았는데 아, 못 봤어요.
네.
오, 권빌 드디어.
아니 그냥
이거 어떻게 할까? 앞에 비자. 야, 앞에 싸운다 싸운다. 이거 가자 이거 앞에. 1번 팀 가자 이거.
어, 나 근데 피가 없다.
먼저 해볼게.
어, 나이스. 나이스.
야, 한 번 더 치고. 자, 권빌 날이 왔어요.
야, 피스톨맨 권총빌런, 권총빌런!
야, 물 좋다.
아, 운전으로 한 번에 잡아내지 못했고요.
갑자기 미꾸라지 한 마리가 와서 물을 흐리고 있어요.
네.
야, 신난다.
야, 이게 정신이, 두 명째!
야, 정신없어요. 유튜브가 제대로 뽑고 있어요.
아니, 권총빌런 차량으로 더블 킬? 아니, 이 선수 그냥 권총은 들고만 있고, 야, 운전으로, 야, 권총빌런!
너무. 오, 하얀귤, 하얀귤. 아, 하얀귤도.
이게 권총빌런이죠.